초하, 안녕하세요. 코인뉴스는 비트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초아. 칠월 십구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인플레이션이 피크 아웃이 되고 하락하는 추세인가 아니면 경기 침체인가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돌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번 주에 있을 그리고 거시경제적으로 좀 중요한 이슈들 제가 또 가지고 왔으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비트의 움직임 먼저 볼게요. 지금 시간봉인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박스권 이탈하는 움직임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 보여진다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저번 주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는데 기관에서 지금 봇을 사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박스권 이탈하려는 움직임 있으려고 하면 뭐 숏을 걸고 다시 매도하고 뭐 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갈 것 같다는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봉 보시면 지금 한번 크게 힘이 좀 강했었어요. 우리 이십삼 케이 부근 이제 한번 찍었었는데 여기서 떨어진 이유 지금 같이 보실게요. 우선 애플 쪽에서 고용 악재가 있었습니다. 악재라고 보긴 좀 그렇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좀, 어, 채용을 줄인다는 이야기를 좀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걱정을 한 거죠. 전 이제 좀, 어, 좀 안 좋아질 것이다. 실적이 뭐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줄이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걱정, 우려 때문에 나스닥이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하고 애플 역시도 같이 이제, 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 가까이 띄워주면서 전체적으로 좀 빅테크들 다 끌고 내려갔다 보여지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구글 역시도 내년까지 채용 축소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과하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된다면 첫 번째로는 뭐 통화량이 증가하고 그것 때문에 원자재 값이 증가하고 증가를 하면 결론적으로는 인건비가 비싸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물가가 상승하면서 인건비가 올라간다. 전체적으로 지금 세 가지가 다 보여지고 있고 지금 유동성 줄이려고 통화량 많이 좀 걷어들이는 그런 측면 보여지고 있어요. 원자재는 사실 우리, 우리 바이든 대통령, 우리 바이든 형님이 가셨는데 빈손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원자재 값이 아니나 다를까 너무 많이나도 올랐죠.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자, 여기 시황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부정적인 모습들 많이 보여지죠. 제가 여기서 유가랑 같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가 보시면 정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다시. 실망 매물 제가 는다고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원자재 역시도 지금 보시면 장난 아니죠. 천연가스, 특히 천연가스 보세요. 지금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천연가스가 오르면 같이 문제가 대두되는 게 있죠. 그게 바로 천연가스, 우리 독일, 유럽이 문제입니다. 근데 칠월 이십일일 날 유럽의 금리 인상안이 발표가 되는데 이게 제로 금리를 계속 뭐 간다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유럽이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잘 살지 않아요. 우리가 아는 나라들 몇몇 개만 잘 살기 때문에 그 외적인 나라들 지금 경제 너무나도 힘듭니다. 유럽이 어, 그렇게 하나로 묶어가는 게 사실 뭐 서로 좋은 건지는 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제 유럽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은 분위기 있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하면 정말 몇십 년, 뭐 십 년 만인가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하지 않았던 금리 인상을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 충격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알아두면 좋을 건데 지금 블랙아웃 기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실적 발표에 우리가 많이 보는 이유가 사실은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인데, 블랙아웃 기간이 뭐냐 하면 네, 가지고 왔어요. 블랙아웃 기간은 지금 이렇게 에프오엠씨나 이런 큰 금리 인상, 뭐 중요한 정책 결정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이 위원들이 말하는 메시지 하나하나가 굉장히 많은 곳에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조용히 하고 있어야 하는, 침묵을 지켜야 하는 기간이 블랙아웃 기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표로 가지고 왔습니다. 블랙아웃 기간이 언제 언제 있었는지 같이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칠월 십구일이기 때문에 지금 블랙아웃 기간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적 발표나 뉴스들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런 귀를 기울이게 되면 이런 악재들이라고 생각이 들 때, 이럴 때 조금 크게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요. 푸틴이 중동에 간다고 해요. 우리 볼게요. 우리 푸틴, 우리 러시아, 어, 러시아에서 또 이란을 방문한다고 하네요. 우리 원래 미국이 좀 갔다 왔죠. 근데 좀 안타깝게도 좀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푸틴이 어떻게 하고 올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어, 전체적으로 곡물 수출 그리고 좀 어떻게 좀 될지 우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또 긍정적으로 뭔가를 이뤄내고 온다면 이제 러시아는 더 이제 지금의 모양새를 가지고 가겠죠. 그럼 당연히 유럽에 타격이 있을 것이고 그와 더불어서 여러 국가들 정말 많이 타격 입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최근에 캐나다도 일 퍼센트 금리 인상했습니다. 정말 역대급으로 인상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그만큼 우리 전체적인 국제 지금 정세 많이 안 좋아요. 자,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좀, 어, 조심해서 투자를 해야 하고 지금 리스크 관리 충분히 들어가야 하는 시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사우디 증산 거부에 다시 국제유가가 급등했고 백 달러를 다시 재돌파했다. 그래서 어저께 우리 애플뿐만 아니라 이제 국제유가 이슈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영향을 받았고 이거 뚫지 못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지금 맞고 내려오는 모양새고요. 지금 충분히 더 조정 주고 다시 박스권 움직임 갈 것 같습니다. 우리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보시면 지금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금 중요한 금리나 실적 발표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위아래 크게 움직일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같이 말씀드렸던 게 우리 칠월 칠일 보시면 제가 잡코인에서 근본코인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도 설명드리면서 샌드박스랑 이제 디센트럴 같은 이제 정말 근본 있는 코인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 섹터들 오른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지금 샌드박스 지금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지금 천구백 원대를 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시점에서부터 삼십 퍼센트 넘는 상승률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요쯤에서 제가 말, 이제 매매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같이 보겠습니다. 천사백 원에서 천구백 원까지 하면 지금 보시면 삼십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이제 수익률 보셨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 제가 분명히 어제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얻으셨던 거 오십 퍼센트 다 정리하라고 했는데 지금 천천히 리스크 관리하고 하는 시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코인, 고래들 계속 비트코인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렸죠. 누가 먹느냐? 영 점 일 개에서 한 개 있는 우리 개미들이 먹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고래들이 매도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세를 따라가야 해요. 우리는, 어, 힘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좀, 음, 따라가야 합니다. 자, 우리 에너지 얘기 한 번 더 할 건데 지금 에너지가 없다고 하죠. 지금 전체적으로 에너지 섹터 관련된 상황이 좋지 못하고 계속 이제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다시. 그럼 당연히 이제 이런 우리 기술주들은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에너지 섹터 오를 수밖에 없고 그러면 당연하게 다시 안전자산으로 돈이 모이죠. 금리도 오르기 때문에. 제가 부자 보고서 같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지금 한국에서도 부자, 부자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적으로, 어, 지금 포트폴리오 보시면 육십 퍼센트 넘게 부동산 자산에 보통 투자를 하고 있고 나머지가 금융자산이다. 그리고 그 중에서는 뭐 주식이나 이런 것들 보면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비트코인 더 적죠. 이런 부자들이 결국에는 넣어놓던 돈들이 크기 때문에, 어, 이런 조금의 돈을 빼서 어디에 넣겠습니까? 뭐 예금으로 넣겠죠. 적금에 넣던지. 그럼 당연히 지금 이자율 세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유동성이 큰 자산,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우리 비트코인에는 악영향을 끼칠 것이다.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그림 보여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왜 올렸는지, 우리 비트코인 지금 이더리움 왜 올랐는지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지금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이제 실적 발표에 좀 쫑긋쫑긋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 십구 일이죠. 지금 넷플릭스, 우리 십구 일엔 넷플릭스가 있고 이십 일엔 테슬라, 테슬라 중요하죠. 항공주들 지금 좀, 어, 모양새 많이 안 좋을 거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 테슬라 먼저 이제 기술주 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테슬라의 모양새 봐야 되고요. 그리고, 어, 다음에 뭐 항공사들 좀 많네요. 자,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그래서 에너지, 에너지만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나머지들은 사실 뭐, 뭐 좋지 못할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신규 채용 멈추는 중이라고 지금 말씀 많이 드렸죠. 그래서 보시면 인텔, 테슬라, 코인베이스 그런 코인 관련된 회사들은 지금 계속 신규 고용 누-, 뭐 줄이고 있죠. 감축도 하고 있고, 엔비디아, 넷플릭스, 리프트, 스냅, 웨이페어, 우버, 카르바나, 트위터, 메타, 애플, 구글 다 상, 다 상관없이 굉장히 지금 좀 많이 줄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전 이제 좀 리스크 관리해야 하고 어쨌든 많이 갑자기 급등 준 만큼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어제 분명히 매도 드리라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죠. 많이 떨어지고 있죠. 실망 매물들 나오면서 지금 떨어지는 모양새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켜봐야 하는 것들 중에 이제 제가 그 금리, 유럽 금리 말씀드렸고, 그리고 구매관리자 지수 발표가 있는데 우리 미국이랑 유럽의 그런 구매관리자 지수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보시면 여기 제조업 분야의 경기 동향 지수입니다. 제조업 분야의 경기 동향 지수. 제조업을 할 때 제조업 분야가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뜻하는 그런 지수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어, 우리 생활에 밀접한 그런 지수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이다, 뭐 아니다 이런 걸로 싸우고 있다 했잖아요. 경기 침체가 우려되는 이유가 바로 부동산 시장 때문인데 전체적으로 미국 지금 가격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우리 에프오엠씨 파월 의장도 계속 뭐 지금 뭐 집 살 때 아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라고 했으니 지금 말 다 했죠. 전체적으로 유럽 금리 인상 그리고 미국 주택 가격 떨어지는 거 이 두 가지 때문에 경기 침체다, 지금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좀 싸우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잡코에서 덩치 큰 알트 위주로 펌핑 준다고 했었는데 지금 그 펌핑이 좀 짧았어요. 그 펌핑 줬던 이유 아시죠? 제가 말씀드렸는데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금리 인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좀 근본 있는 코인들 근본이 없으면 이제 돈이 몰릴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안 그래도 안전적인 투자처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큰 덩치 있는 코인들 위주로 장기 보유자들이 많이 지금 있기 때문에 단기 보유자들이 팔고 나갔다. 그래서 장기 보유자들 때문에 그렇더라도 근본 있는 코인들 위주로 이제 펌핑을 줄 것이고, 그게 메타버스 섹터가 많다. 그리고 메타버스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지금 집이라고 치면은 집을 꾸미는 것들, 뭐 엔에프티, 디파이 이런 것들 전부 다 집 꾸미는 것들만 늘고 있고, 메타버스 전체적으로 이제 생태계, 집에 관련된 건 결국에는 메타버스다. 그래서 중요한 게 올라야지 같이 오르는 건데, 메타버스가 어쨌든 올라, 오르면 그 다음에 섹터들이 오르는 거고, 그 메타버스, 엔에프티 뭐 이런 게 같이 오르면 이제 다음에 오르는 게 저장성 섹터예요. 저장성. 결국엔 이렇게 좋은 것들을 어디에 보관할 건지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메타버스로 시작을 끊으면 나중에 저장성 코인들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제 올랐던 코인들도 그런 코인들이 많죠. 자, 그리고 빅테크 실적 발표 칠월 이십일 날 테슬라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칠월 이십육일, 코카콜라 칠월 이십육일 날 있는데, 코카콜라는 이제 소매, 소매가 어떻게 진행하고, 지내지고 있는지 소매 판매율 그, 이렇게 보여지고요. 메타는 이제 우리 칠월 이십칠일 에프오엠씨 기간과 좀 맞물리고요. 애플, 우리 애플이 가장 중요합니다. 칠월 이십팔일 날 수요 어떤지 봐야 합니다. 그리고 원자재 기업들 이익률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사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우리가 봐야 할 거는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려운 시장일수록 뭐라 했죠? 지금 좀 문제가 있어요. 어려운 시장인데 지금 이 이수만 짤 아십니까? 지금 이 중에 니 취향 한 명쯤은 있겠지. 저 무지성으로 지금 뭐 이런 게 오르겠다 저런 게 오르겠다 하고 또 막 불타게 하시면 안 돼요. 뭐 아무 코인 사가지고 아, 나 이 중에 한 개는 오르겠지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오르겠다고 한 것들 다 올랐잖아요. 제가 어떤 모양으로 흘러갈 건지도 말씀드렸고, 전체적으로 지금은 이제, 어, 상방으로 갈 때를 위한 현금을 보유하는 그런 걸 늘리는 시점이에요. 저한테 지금 계속 뭐 사요, 뭐 사요 물어보시는데 물어보지 마세요. 지금 살 때 아닙니다. 지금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제가 사라고 했던 것들 있잖아요. 샌드박스, 또 뭐 있어요? 제가 사라고 했던 거 폴리곤, 어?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좀 정리하는 구간이에요. 계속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하는 구간이지 매수하는 타이밍 아닙니다.
지금 거래량 비정상적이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계속 물어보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어, 떨어지는 모양새 보여질 거예요. 어쨌든 내가 지금 백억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죠. 내가 백억 있어요. 배 아프죠. 내가 지금 백억 써가지고 뭐 올, 이렇게 쏴요. 올려요. 개미들도 같이 탑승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개인이 매도하면 이거를 기관에서 먹으면서 다시 올려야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이거 얘네 거를 개미들 많이 탑승해 있는 거를 얘네가 올려줄 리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관이나 이제 고래들은 정리하는 중이에요. 결론은 이제 얘네가 어떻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떨어질 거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많이 떨어지게 한 다음 본인들이 먹으면서 올릴 거예요. 이 먹으면서 올린다는 건 결국에는 이때 개미들이 던져주는 것들 먹으면서 올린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전체적인 장세 팔아야 하는 시점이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만약에 나는 그래도 매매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잡코 위주로 많이 영향을 안 받는 것들 중에 뭐 달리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거 뭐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그냥 짤짤이 위주로 그냥 그렇게 심심하게 심심풀이 땅콩 하는 것처럼 그런, 어, 매수 매도는 이제 말씀을, 어, 이것도 뭐 사실 추천은 많이 안 드리지만 어쨌든 하고 싶다고 하면 그렇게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또 이제 또 우리 고래들이 매집했던 것들 정리하면서 같이 좀 더 많이 가-, 달려갈 것들 보면서 매수해도 늦지 않는다. 그렇게 다시 말씀 한번 드리면서, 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흥분해가지고 조금 <laughs> 조금 이제, 어, 네, 목소리가 이제 그렇게 됐네요. 자, 어, 제가 혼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답답해서 그랬던 거고. 참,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글로벌 장세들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뭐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타이밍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뭐 찐 불장입니까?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불장 아닙니다. 불장 아니에요. 지금 떨어진다고 제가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뭐 이럴 때 매수를 들어가야 한다, 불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인간 지표.
결국에는 기관들이 개미를 많이 탑승할 수 없어요. 우리 설국열차 보시면 앞, 뭐 타 있는 사람들 다 내려야지 빨리빨리 가죠. 우리 그런 열차 탑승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린 살아남아야 되죠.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똑똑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You are smart.
좋은 타이밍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서, 안 그럼 심심하다고 하시면 이제 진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잡코들 정말 어, 그런 시총들 작아가지고 한두 명이 해서 뭐 올릴 수 있는 그런 잡코들 어, 짤짤이 위주로 그렇게만 하셔도 전 재미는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오늘 영상 마치고요. 칠월 십구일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초아. 지금까지 비트초아였습니다.